구 다시 사 피신처. 지금 너희가 살고 있는 집을 떠나라는 것이 아니다. 지금 너희가 살고 있는 집을 떠나라고 말한다고 생각하지 마라. 그럴 필요는 없다. 나의 성혈이 인류에게 주는 경고를 믿는 모든 이를 보호해 줄 것이다. 내 교회는 너무도 많은 지도자들과 거룩한 종들이 노아의 홍수가 나기 전에도 그랬듯이 나의 예언자에게 귀를 기울이지 못하고 있다. 너희의 임무는 나를 도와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지만 내 호소하는 소리에 깨어있지 못하고 있다. 집을 떠나서 피신처로 도망가라고 요구하는 게 아니다. 내가 너희더러 집을 떠나서 피신처로 도망가라고 요구한다고 생각하지 마라. 이는 내게서 나온 명령이 아니기 때문이다. 내가 이전의 메시지에서 언급한 피신처란 너희가 미사에 참여할 수 있고 성사를 받을 수 있도록 마련된 장소들을 말하는 것이다. 내게 충직한 종들은 매일 바쳐지는 희생제사인 미사가 더 이상 드려질 수 없는 때가 올 것을 대비해서 세상 곳곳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다. 로마 카톨릭 신자들은 피신처들이나 안전한 교회에서 미사를 거행해야 할 것이다. 내 몸과 피는 센터들과 피신처들에서 거행되는 미사 안에 현존할 것이다. 실체 변화에 너희는 충성을 서약해야 한다. 거짓 교회를 용납하기를 거부할 사제들은 피신처를 찾아낼 필요가 있을 것이다. 그러면 그들은 매일 미사와 거룩한 성체를 제공할 수 있다. 그들은 성령에 의해 인도될 것이며 마지막 날에 이르기까지 내 아들의 가르침과 성사들의 필사적으로 충직하게 남아있을 내 아들의 남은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를 것이다. 피신처란 미사와 성사를 받을 수 있는 장소를 말한다. 하느님의 말씀을 수호하려는 이 전쟁에 하느님께 참되게 남아있는 사제들은 피신처를 구해야만 할 것이다. 너희는 거룩한 미사를 봉헌하며 하느님의 자녀들에게 성사들을 제공할 그러한 장소들을 찾아내야만 한다. 구원의 어머니인 나는 그러한 피신처들을 보호할 것이며 살아계신 하느님의 인호를 벽에 걸어둠으로써 그들은 원수들의 눈에 보이지 않은 채 남아있을 것이다. 피신처에서 미사를 봉헌해야만 할 것이다. 나의 참되고 거룩한 종들은 미사를 개인적으로 드려야만 할 것이며 많은 경우에 카톨릭 교회 안에서 드리지 못하게 될 것이다. 그들은 피신처들에서 미사를 봉헌해야만 할 것이다. 이 일이 발생할 때 자녀들아, 너희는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된다. 이는 짧은 시간의 기간 안에 걸쳐서 있을 것이다.
가장 중요한 것으로 너희가 단체로 거룩한 희생제사인 미사를 봉헌하기 위한 장소를 찾아 놓아라. 때가 되면 너희 교회들은 잿더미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.